자, 세 번째는 이제 이러한 것을 가지고 어떻게 플랫폼을 만들 거냐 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토끼가 있죠. 토끼가 밀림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초원에서 토끼가 독수리가 떴다. 그리고 도망가면요, 이 토끼는 99% 죽습니다. 왜냐하면 독수리는 훨씬 빠르고 토끼보다 먼 데서 눈이 좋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토끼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생태계를 보는 관점입니다. 다시 말하면 토끼는 자기 스스로 독수리를 보고 뛰는 게 아니고 나무 위에 지저귀던 새가 갑자기 노래를 멈추면 도망갑니다. 나무 위에 있던 원숭이들이 꽥꽥거리고 도망가면 같이 도망가요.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간에 정보를 교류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급망, 우리 판매망, 최종 고객 이렇게만 쳐다보게 되면 생태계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결국 새로운 수익원인 생태계는 협력적인 보완자도 들어와야 되고요. 또는 때에 따라서는 경쟁자도 같이 들어와야 되는 이러한 좀 더 넓은 시각에서의 플랫폼을 만들어 가야 이 빅테크의 플랫폼 기업들과는 다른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팬데믹 기간 동안 이 보험회사가 상당한 큰 사업 확장을 했습니다. 이 생명보험회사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 거의 영업 방식은 뭐였냐면 사람 만나가지고 면대면을 통해서 영업을 했는데 사람을 못 만났잖아요. 근데 이 디스커버리 라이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창업한 회사인데 놀랄 만한 서비스를 내놓게 됩니다. 바로 뭐냐면 사람들이 많이 죽은 걸 보니까 죽은 사람들이 기저질환자예요. 당뇨, 암, 심장질환, 폐질환. 그래서 팬데믹의 병에 걸려서 많이 죽어요. 그러면 관심사는, 고객의 관심사는 여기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 왜 그러냐 봤더니 흡연, 영양 부족 또는 영양 과다 또는 신체 활동이 부족한 사람들이 거의 이 병에 걸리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생태계를 어떻게 만들까? 내가 판매하고 있는 보험 상품을 어떻게 잘 팔까라고 하면 이걸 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자, 결국 뭐겠어요? 우리가 보험이라는 거는 무소식이 희소식인 비즈니스입니다. 전화가 오면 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을 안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사람도 내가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건강보험에 가입하는 사람은 없어요. 오히려 건강하기를 바라는 거죠. 근데 보험회사는 그게 지금까지 남의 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디스커버리 라이프는 바로 바이탈리티라는 플랫폼을 만듭니다. 이 플랫폼의 파트너는 누굴까요? 바로 체육관이에요.
그 다음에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식료품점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누구가 있을까요? 피트밴드, 그 다음에 애플워치, 삼성워치, 이런 것들이 다 협력자가 되는 거예요. 결국 관점을 뭐로 봤냐면 고객의 건강을 유지시키고 발전시켜주는 새로운 생태계로의 대이동을 해야 되겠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가입돼 있는 생태계에 스포츠센터 가서 고객이 운동을 하게 되면 운동 시간에 따라서 마일리지를 줘요. 그래서 마일리지를 모읍니다. 그 다음에 내가 당뇨가 있으면 3월 달이 딱 되잖아요. 그럼 3월에 저한테 이 디스커버리 라이프에서 플랫폼에서 정보가 와요. 뭐라고? 당뇨인데 3월 달에는 당뇨에 좋은 음식들이 뭐뭐가 있어요. 어떤 걸 어떤 걸 들면 천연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런 게 오는 거예요. 보험회사로부터. 그러면 저는 더 건강해지겠죠. 그리고 그거를 식료품점에 가서 사게 되면 담배, 술을 사는 거 이런 거는 할인을 안 해줘요. 근데 나의 건강에 관련된 제품의 목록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사게 되면 대폭 할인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걸 또 사게 되면 거기에 또 마일리지가 들어와요. 자, 이런 여러 가지를 가지고 건강 마일리지가 쌓아지게 되면 그걸 가지고 내가 스포츠센터에 할인도 받을 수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식료품점에 가서 싸게 살 수 있고, 또 보험을 재가입할 때 할인을 해주고, 그러니까 이 보험회사와 되게 되면 나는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건강 플랫폼을 만든 거예요. 이게 빅히트를 친 거죠. 이제까지의 건강에 관련된 보험회사는 완전히 궤가 다르게, 그래서 22개 시장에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망률이 35% 감소하고요. 보험 실패율이 15%가 줄었어요. 이건 엄청난 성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나의 제품과 서비스로 미래를 보는 게 아니고 하나의 전체 생태계를 무엇으로 볼 거냐라는 관점이 우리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품을 만들 때도 그러한 관점에서 이렇게 서로 조합을 하고 연결을 해서 이러한 파트너들과 어떻게 이 생태계를 만들어 갈 건가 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그러면 이제 이런 기반을 갖게 되면 어떻게 플랫폼을 만들까 하는 거예요. 플랫폼이라는 거는 기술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뭐 최근에 모 그룹사에 가서 임원들, 회장님 부름을 받고 임원들 교육을 했는데 거기서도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기술로 어떻게 플랫폼을 만듭니까? 기술이 아니고 사람이 모이면 그냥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어떻게 모을까가 굉장히 중요해요. 고객을 어떻게 모으고 연결하고 확장해 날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카카오톡이 처음부터 플랫폼이었어요. 사람을 모으고 연결해 놓고 고객이 서로 간에 도망가지 못하는, 다른 데로 이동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그 다음부터 비즈니스를 했습니다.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 개인들을 모으고 커뮤니티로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참 지나서 수익 모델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팬데믹 이후에 이제 새로운 이러한 연결의 방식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D2C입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 풀무원에서도 D2C를 잠깐 얘기하는 도중에 했습니다만 D2C가 왜 발전을 할 수밖에 없나? 일단 오프라인 유통 채널이 봉쇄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제조업들 입장에서는 오프라인이 유통이 봉쇄되니까 판매가 줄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전자상거래 침투율이 2배 이상 뛰었어요. 전자상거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해보면서 일로 이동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우리가 뭔가 제조업들도 뛰어들어야 돼요. 세 번째는 플랫폼 빅테크들이 독점적으로 고객을 자기가 소유하고 그걸 가지고 중간 수수료를 더 상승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비용이 높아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마존에서 물건을 판다. 아마존에서 부자 된 사람은 없어요. 물건 팔아서. 왜? 우리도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그 지마켓이나 옥션이나 뭐 11번가에서 물건을 사실 때 어떻게 사세요? 첫째, 제일 중요한 게 저가죠. 최저가. 두 번째, 평점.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악랄한 거예요. 야, 너는 최저가로 팔면서 최고의 서비스를 내놔. 그러니까 돈 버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냥 물건만 팔면서 연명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되면 안 되겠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번째는 전 세계가 사회적 격리두기에 의해서 외국인 노동자가 못 들어오면서 3D 업무를 내국인들이 전부 나눠서 일하다 보니까 모든 인건비가 상승하게 됐습니다. 그중에서도 이제 물류에 관련된 것들이 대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것이 공급망 사슬에 영향을 미쳐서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달과 물류 비용이 상승하게 되죠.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이거는 물가지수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죠? 배달비, 물류비. 근데 이게 자기한테 직접적으로 소비자한테 영향을 주니까 고객의 입장에서는 이게 불만족 요소로 등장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지금 보신 것처럼 Product as a Service라는 것이 디지털 촉발 기술로 수익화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냐? 결국 개인화를 통해서 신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라는 걸 가능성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가전제품, 화장품, 생활용품, 그리고 의류 패션, 스포츠용품들이 전부 D2C 경제로 뛰어들게 됩니다. 이게 빅 트렌드가 돼버린 거예요. 그중에 아주 중요한 요소가 플랫폼 기반의 유통을 벗어나려는 새로운 유통 모델들이 등장을 한 거죠. 거기에 이제 나이키라든지 또는 스티치픽스라든지, 스티치픽스 같은 경우는 명품을 온라인에 D2C로 팔고요. 그 다음에 나이키는 자기만의 채널을 가지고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나이키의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웹 2.0이 나오면서 우리가 흔히 빅테크라는 플랫폼 기업들이 등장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우리가 제조업자와 최종 엔드 유저가 온라인을 통해서 쉽게 연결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믿었는데 여기에 엄청난 수수료를 가져가면서 오히려 이것이 장애가 되는 요인으로 지금 발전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팬데믹을 통해서 새로운 상황에 어떻게 가야 되겠냐라는 것 중에 하나가 나이키입니다. 성공 사례가 여러 성공 사례가 있는데 오늘 나이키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2배 이상의 혁신, 2배 이상의 속도로 2배 이상의 D2C 경제, 다시 말하면 우리가 최종 엔드 유저에게 직접 하는 매출 비율을 2배 이상 올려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나이키는 일반적인 제품들은 아마존이나 유통 채널 오프라인에서 파는데 특수한 제품들을 만들기 시작해서 그 제품들은 아마존에서 안 팔아요. 유통에서 안 팝니다. 직접 판매하는 제품들을 만들기 시작해서 조금 여기 보시면 나이키 cut out the middleman, 중간에 아마존을 거치지 않고 스스로 판매하는 비중이 팬데믹 기간 동안 전체 매출의 35%를 달성했습니다. 이게 엄청난 거죠. 그래서 이제 아마존은 생태계를 이끄는 새로운 D2C의 플랫폼을 가져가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비즈니스 전체 실적의 40% 이상을 앱 제품에서 만들겠다는 새로운 플랫폼 전략들을 구성해서 개인 멤버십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3년 동안 매년 이 부분이 35%씩 성장을 하고 있어요. 굉장한 성장이죠. 그래서 나이키는 여기에 굉장히 자신감을 가져서 구체적으로 뭘 하려는 걸까요? 미래에는 개인화된 서비스, 개인화된 운동화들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움직임을 이제 가져가기 위해서 팬데믹 기간 동안 나이키가 디지털 혁신을 더 가속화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회사는 오히려 매출이 줄었는데 3분기 연속 소비자를 늘렸어요. 그래서 팬데믹 기간 동안 25개국에서 7천만 명의 신규 멤버들이 여기에 나이키 멤버로 가입을 했습니다. 액티브 유저죠. 우리나라의 카카오톡 4,500만 아니에요, 고객이? 액티브 유저가? 그러니까 엄청난 성공을 한 거죠. 그럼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새로운 플랫폼으로, 새로운 기업으로, 기업 활용으로 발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전유물이 이러한 IT 기업에 의존한 것이 아니고 새로운 이런 플랫폼들을 발전시킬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실질적인 사례를 좀 보면요. 여기 보시다시피 세 개의 앱이 있습니다. 스니커즈의 약자인 SNKRS가 있죠. 그 다음에 런클럽은 뭐냐면 제품을 가지고 실제로 활동하고 운동하는 것들이 이제 관련된 컨텐츠를 주는 게 런클럽이고요. 트레이닝 클럽은 집에서 자기가 재택에서 또 피트니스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를 하는 것들을 트레이닝 클럽이라고 해서 세 개의 그 서비스가 있고 그거를 연결해서 고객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스니커즈가 이제 어떻게 보면 나이키의 디지털 크라운, 왕관이 된 거죠. 자, 애플에서만, 앱스토어에서만 5억 회 다운로드를 했어요. 엄청난 거 아닙니까? 5억 번의 다운로드. 그래서 2020년에 이 스니커즈를 통해서만 1조 2천억 원의 매출을 일으켰습니다. 앱에서만. 자, 예를 들어서 2020년에 팬데믹이 온 다음에 에어조단이라는 신발을 판매했는데 한정판으로 판매해요. 여기서는 다. 딴 데서 안 파니까요. 그러면 이제 Z세대들은 일로 들어와서 이걸 사고 싶은 거예요. 2분 만에 매진시켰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에 나온 거죠. 2만 3천 켤레를 만든 조단, 에어조단은요, 출시도 하기 전에 매진됐습니다. 이게 자사가 가진 힘을 가지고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의지가 그 성공한 것이죠. 그런데 단지 제품만 팔아서는 성공할 수 없어요. 아까 디스커버리 라이프처럼 여기에 관련된 런클럽, 컨텐츠를 주는 것들이 함께 모으는 거죠. 이 컨텐츠는 단순하게 우리 제품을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가 아니고 고객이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느냐라는 컨텐츠가 포함되어 있어야 고객들이 기꺼이 자기 정보를 내놓고 그걸 가지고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 말에 여기에 나이키의 회장인 도나휴는 실적 발표하는 현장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가 해보니까 굉장히 성공을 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 개의 이런 서비스의 형태, 플랫폼에서 두 개를 공통적으로 활용하는 사람과 아예 우리 거를 활용하지 않고 아마존이라든지 유통에서 사는 사람들을 비교해 보니까 4배 이상의 매출을 올려주고 있더라. 그만큼 고객 충성도가 기업에 큰 역할을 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앞으로 전체 매출의 2025년까지 50% 이상으로 늘리고 궁극적으로 2030년이 되면 80% 이상의 수준을 높이는 이러한 D2C의 새로운 플랫폼 경제로서의 대이동을 하겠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웹 3.0이 주는 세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재미 있었습니까? 예, 오늘 제가 여러분께 platform as a service라는 완전히 팬데믹 기간에 동안에 나타난 새로운 디지털 전환에 관련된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혹시 뭐 질문 사항이 있으면 나중에 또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